뾰루지가 또 났네. 요즘에 뭐 얼굴, 뒷목, 등 이런 데 뾰루지가 엄청 많이 나네. 스트레스 받아 죽을 것 같아. 저번 주에 바디 필링을 받았거든요. 알라딘 필이라고. 엄청 아파. 진짜 하다가 잠시만요! 이럴 정도로 너무 아픈 거예요. 제가 아픈 거 좀 잘 참는 성격인데 깨진 유리 위에서 내가 이렇게 뒹구는 느낌이야. 진짜 아파. 보이나요? 보이려나 모르겠네. 점점 더 이렇게 벗겨지는데 제가 옷을 벗거나 움직이는 곳에 그 각질이 막 떨어진다는 거예요. 나 이번 주부터 헬스장 갈 생각이었는데 못 갈 것 같아. 제가 미용 일을 하고 있거든요. 근데 어떤 미용실이냐? 그 화류계 언니 오빠들이 오는 미용실이에요. 모르시는 분들도 많을 거야. 그런 미용실이 있어? 근데 논현동, 역삼동, 학동 이런 데 가면 정말 많아요. 그런 미용실이. 그걸 드라이샵이라고 하는데 저의 첫 직장도 거기였어요. 드라이샵, 역삼동에 위치한. 그때 아, 엄마 아는 분 소개로 갔던 거였는데 그때 열아홉 살이었지. 그러니까 그냥 소개로 간 거고 아예 미용실이 처음이다 보니까 나는 그런 미용실이 있는지도 몰랐어. 또 거기가 그런 미용실인지도 몰랐고. 그 미용실 딱 출근을 했는데 낮에 손님이 없어. 한 다섯 시인가 네 시 그 정도가 되니까 미용실 자리마다 라이터랑 재떨이를 까는 거야. 이게 뭐야 진짜. 그때부터 되게 예쁜 언니들이 오는 거야. 되게 예쁘고 몸매 좋고 막 그런 언니들이 와가지고 오자마자 너무 당연하게 담배를 이렇게 딱 펴요. 그 앞에 세팅이 다 돼 있으니까. 진짜 나 그때 완전 문화 충격. 처음에는 그날 당일에도 몰랐어. 이게 뭔가 그냥 손님들이 담배 피는 거구나. 며칠 지나고 더 일을 해보고 나니까 아, 그런 데구나 하고 이제 알게 된 거죠. 그럼 미용실 근처에는 렌탈샵이라고 그래가지고 그 언니들이 출근하면서 입는 그 술집 안에서 입는 예쁜 옷들 같은 거를 빌려주는 샵도 있어요. 뭐 세 시 뭐 그때부터 오토바이를 타고 옛날에 그 가방 신발 주머니 있죠. 그런 거에 담겨가지고 겉에 이름 이렇게 써져 붙어져 있어. 이렇게 해가지고 배달이 옵니다. 그럼 언니들이 미용실에 와서 자기 옷을 찾아가지고 자리에 앉아서 머리를 하는 거예요.